안녕 여러분. 오늘은 우리 친구들한테 근수축할 때 각 부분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빨리 계산하는 방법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근수축이라고 했을 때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 X 부위를 우리가 근육 원섬유 마디라고 하는데, 근육이 수축되게 되면 이 X에 해당하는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짧아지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은 어떤 게 있냐면요. 만약에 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짧아질 때, 다시 말하면 근육이 수축할 때를 얘기합니다. 그럼 근육이 수축할 때 감소하는 부위가 있었고요. 그리고 증가하는 부위가 있었고, 그리고 변함이 없는 부위가 있었어요. 자, 먼저 근수축이라고 하는 것은 이 X에 해당하는 근육 원섬유 마디가 이렇게 양쪽으로 줄어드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감소하는 부위를 찾으라고 한다면 제일 처음에는 요 기역 부분이 되겠죠. 기역 부분은 뭐냐 하면요. 액틴 필라멘트만 존재하는 부분이에요. 액틴 필라멘트만 존재하는 부분은 줄어듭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니은 부분은요. 여기 있는 가는 실선과 굵은 실선이 겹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액틴 필라멘트하고 이 굵은 실선이 myosin filament거든요. Myosin filament가 겹치는 부분은 증가하게 돼 있어요. 액틴 filament와 myosin filament가 겹치는 부위, 여기는 증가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디귿에 해당하는 건 myosin filament의 일부긴 하지만 이렇게 검은색 실선만 존재하기 때문에 myosin filament만 존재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근육 원섬유 마디인 이 X가 수축해서 줄어들게 되면 이 디귿 부분에 해당하는 myosin filament만 존재하는 그 부분은 감소하게 돼 있습니다. 당연히 근육 원섬유 마디도 감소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변화되지 않는 부위가 어느 부위냐라고 물어보면 이 근육 원섬유 마디에서 가는색 실선이나 굵은색 실선에 해당하는 실제 액틴 filament의 길이라든지 아니면 myosin filament의 길이 같은 경우는 변하지 않는 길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이 숫자를 빨리빨리 좀 적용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지금 X가 근육 원섬유 마디라고 알려줬고요. 그리고 기역은 액틴 filament만 존재하는 부분이고 니은은 myosin filament와 액틴 filament가 겹치는 부분, 오른쪽에 다 써있죠. 그리고 디귿은 myosin filament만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기역과 니은을 합하면 1 마이크로미터가 되고 myosin filament의 길이는 1.6 마이크로미터라고 하고 좌우 대칭이래요. 일단은 한 가지 알아야 될 표현점은 우리가 이 근수축에 해당하는 이 그림에서 뭐 I대, H대, 그 다음에 그 Z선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myosin filament만 해당하는 부위를 우리는 A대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다른 표현으로 하면 A대가 1.6 마이크로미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점 A를 보시면요. 처음에 A의 길이가 3 마이크로미터예요. 그럼 이 X에 해당하는 근육 원섬유 마디가 3 마이크로미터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 3 마이크로미터 내에서 지금 이 기역하고 니은을 합한 게 1 마이크로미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기역, 니은을 합한 게 1 마이크로미터가 돼야 되는데 문제의 핵심은 좌우 대칭이니까 여기 기역, 니은을 합한 왼쪽의 액틴 filament와 이 오른쪽의 액틴 filament는 각각 1 마이크로미터씩이에요. 여기 기역과 니은의 합이 1 마이크로미터라고 했으니까 요 합이 1이면 여기도 1이 나옵니다. 그러면 전체 3에서 두 개를 더하면 2 마이크로미터가 되죠. 그럼 남는 건 디귿만 되겠죠. 그럼 디귿에 해당하는 건 3에서 2를 빼니까 1 마이크로미터가 나와요. 그건 X의 길이가 3 마이크로미터일 때 얘기하는 겁니다. 매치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기역하고 니은을 각각 구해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기역을 구해내는 방법은 어떻게 구해내는 거냐면요. 전체가 지금 3 마이크로미터잖아요. 근육 원섬유 마디가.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기역에 해당하는 부위만 알고 싶다고 얘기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어디를 구하셔야 되냐면은 myosin filament가 1.6이라는 걸 이용하셔야 돼요. 그럼 전체 3에서 이 myosin, 다시 말하면 굵은색 실선에 해당하는 myosin filament의 길이만 1.6이에요. 그러면 이 길이만 1.6이라는 얘기는 당연히 여기 왼쪽에 해당하는 요 액틴 filament만 존재하는 구간과 오른쪽에 해당하는 요 액틴 filament만 존재하는 구간의 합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3에서 1.6을 빼게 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1.4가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이 왼쪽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과 오른쪽 부분의 동그라미 부분의 합이 1.4니까 그걸 양분을 하게 되면 0.7 마이크로미터씩 나와요. 그래서 기역 부분은 0.7 마이크로미터가 됩니다. X의 길이가 전체 3 마이크로미터일 때 먼저 디귿의 길이를 알아냈는데 그 디귿의 길이는 기역하고 니은을 더해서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기역의 길이는 전체 3 중에서 myosin filament의 길이만 뺐습니다. 1.6을. 그리고 나서 그 나온 숫자를 반을 나누면 되겠죠. 좌우 대칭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할 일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기역하고 니은이 합이 1 마이크로미터가 되는 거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0.3이라고 쓰면 요 합이 1 마이크로미터가 딱 나와요. 자, 그러면 이번엔 만약에 X의 길이가 2.2 마이크로미터로 줄어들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X의 길이가 2.2 마이크로미터가 됐다는 얘기는 결국은 수축시켰다는 얘기예요. 그럼 수축시키게 되면은 기역에 해당하는 부위는 여기 오른쪽에 액틴 filament만 존재하는 부위니까 감소를 하겠죠. 그러면 지금 3에서 2.2면 0.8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X에 해당하는 길이를 이렇게 2.2로 줄어들이게 되면은 0.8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좌우 대칭으로 0.4씩 줄어들었다는 의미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3 마이크로미터에서 2.2 마이크로미터로 이렇게 수축을 시키게 되면은 지금 0.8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좌우 대칭으로 0.4가 줄어들었으니까 기역이 여기에서 0.4가 줄어든 0.3 마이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니은에 해당하는 부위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면 합이 1이 되면 돼요. 왜냐하면요, 이 합이 1이 되는 기역 플러스 니은은 액틴 filament인데 액틴 filament의 길이는 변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위쪽에서도 1 마이크로미터였으면 아래쪽에서도 1 마이크로미터만 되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니은 부위는요, 우리 친구들이 알다시피 여기 액틴 filament와 myosin filament가 겹치는 부위잖아요. 이 액틴 filament와 myosin filament가 겹치는 부위에서는요, 여러분들 증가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증가하는데 좌우 대칭이니까 지금 0.8에서 좌우 대칭은 0.4씩 증가하는 거니까 얘가 0.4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디귿은요, 여기 지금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하고 오른쪽이 있죠? 그럼 얘는 0.4, 0.4씩 줄어드니까 조합 0.8이 줄어드는 거니까 0.2 마이크로미터가 돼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이 근육 원섬유마디 X를 줄이게 됐을 경우에 만약에 0.8이 줄어든다고 하면은요, 지금 왼쪽에 0.4, 0.4씩 기역 부분이 줄어들고요. 니은 부분 늘어나야 되죠. 그런데 좌우 대칭이니까 0.4, 0.4씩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디귿 부분은 두 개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0.4씩 줄어드는데 그게 합이 0.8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근수축 시 각 부분의 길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을 보시고 한번 연습을 하신 다음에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연습을 하시면은 이 근수축 문제가 나오면 좀 빠르고 쉽게 여러분들이 문제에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